오늘 아침 도시락은 아주 아주 간단한 계란볶음밥을 만들 거예요. 파기름을 내서 밥을 볶다가 그냥 계란을 넣고 볶으려고요. 여기에 미리 간까지 했어요. 제가 예전에 책에서 봤었는데 기름에다가 소금 간을 하면 더 골고루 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파기름 내면서 간까지 미리 맞췄습니다. 그리고 이제 밥을 볶으면 돼요. 여기에 참기름 한 바퀴 둘러주면 완성이에요. 잠깐 자고 일어났는데 밖에 비가 엄청 내려요. 그래서 점심을 먹으러 일어나야 되는데요. 너무 비가 와서 그런지 귀찮습니다. 정말로 귀찮았지만 일어났습니다. 점심으로 어제 먹다가 남은 오리찜을 남편에게 줄 거고요. 이 정도면 한 끼 먹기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점심으로 토마토 달걀볶음 만들어 둔 거를 먹겠습니다. 미리 만들어 두니까 차리기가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과거의 저 덕분에 점심을 쉽게 먹을 수 있겠습니다. 집에 채소밖에 없어서 일단 마트에 왔습니다. 맛있는 거 있으면 사려고요. 남편이 사주는 오늘의 저녁입니다.
자, 왼쪽이요.
네, 먹고 싶은 거 보면서 담고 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5월 21일 걸로 해야 돼. 그치?
날짜가 다르네? 고기를 조금 사려고 홈플러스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소불고기 하나 사왔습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으로 먹을 요거트도 샀고 제 간식으로 푸딩도 사고 그리고 도시락을 쌀 유부초밥도 하나 사왔어요. 여기에는 안 보이는 젤리까지 차 안에서 먹으면서 왔습니다. 그래서 금액은 젤리 하나 1,690원, 우유 2,690원, 초콜릿 푸딩 3,390원, 소불고기 10,990원, 유부초밥 3,490원, 복숭아 요거트 3,790원. 이렇게 해서 총 26,040원 쓰고 왔어요. 후식으로 집에 남아있던 방울토마토 전부 다 먹습니다. 달달하니 아주 맛있어요. 어제 저녁에 남편이 햄버거 세트를 사줬잖아요. 근데 제가 그때 햄버거는 아예 안 먹고 남겼어요. 그래서 오늘 점심으로 어제 산 햄버거를 먹으려고 합니다. 어제 그냥 햄버거도 먹을까 하다가 과식하는 것 같아서 남겼었던 거거든요. 근데 어제 남긴 덕분에 오늘 점심으로 먹을 수 있으니까 잘한 것 같아요. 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소화가 잘 안 되는 기분이어서 산책할 겸 마트에 왔습니다. 생겼다.
두리안.
두리안.
오, 냄새.
오, 두리안 냄새.
두리안 냄새.
어.
고추장 있어?
고추장 있어.
있어?
우리 그때 샀잖아.
아, 멸치액젓 사야 돼. 조그만 걸로 가자.
요거? 이거 맛있다고 한 거야?
어, 맞아.
이거 샀다.
진짜 비싼데?
아, 비싸네. 아, 여기도 있구나.
어. 얘로 가자.
그래.
소화가 안 되는 기분이어서 마트에 갔다 왔는데 걸어 다녀서 그런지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원래는 뭘 많이 안 사오려고 했는데 그래서 장바구니도 안 갖고 갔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좀 뭘 들고 왔습니다. 가격은 천연사이다 990원, 저 소화가 잘 되는 우유 커피 1280원, 목살 5260원, 방울토마토 4,500원, 그리고 뉴케어 구수한 맛 2개 3,760원, 멸치액젓 1,650원, 저 코코 제로 요구르트 1,380원 이렇게 썼습니다. 뉴케어는 제가 주말에는 아침에 잘 못 일어나요. 그래서 남편이 아침으로 먹겠다고 2개 사왔습니다. 맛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소화가 된 겸 저녁을 해먹으려고 합니다. 어제 산 소불고기 구워서 먹으려고요. 불고기랑 같이 먹을 알배추 몇 장 씻었고요. 그리고 불고기에 넣을 양파 반 개 채 썰었어요. 이제 볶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양념이 된 고기를 사면 빨리 만들 수 있어서 그런 게 좋더라고요. 그러면 얼른 만들어 볼게요. 요게 양이 800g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부 다는 못 먹을 것 같고 반만 구워서 먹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400g은 냉장고에 보관을 해줄게요. 우선 고기를 먼저 볶다가 거의 다 마무리가 될 때쯤 양파하고 대파를 넣고 마무리할 거예요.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는 고기하고 쌈만 먹을 거고 남편은 밥이랑 같이 먹을 거라 밥은 하나만 퍼었어요. 그러면 맛있게 먹어볼게요.
오늘 저의 점심은 대충 요거트 먹고 끝내려고 합니다. 뭘 차려 먹기가 살짝 귀찮아서 이렇게 먹을 거고요. 남편은 알아서 냉장고에 있던 반찬을 꺼내 먹었더라고요. 그리고 운동을 갔습니다. 그래서 집에는 저 혼자 있고 혼자 있는 김에 간단하게 먹고 끝내려고 합니다. 오늘 저녁은 어제 반 먹고 반 정도 남긴 소불고기를 또 먹을 거예요. 그래서 야채는 양파만 넣겠습니다. 양파 반 개 채 썰어서 같이 볶으려고요. 그러면 오늘도 어제와 똑같이 볶아보겠습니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얼른 상을 차려서 먹어볼게요. 오늘은 만들어둔 반찬도 꺼내서 먹을게요. 미나리 무침이랑 애호박전, 그리고 알배추도 싸먹으려고 꺼냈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